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하는 영상은 일본 오사카의 가까운 아스카 지역에 있으면서 백제 문주왕의 동생 곤지왕을 모시는 아스카베 신사를 찾아서 한중일 역사서에 기록을 남긴 곤지왕에 대한 다양한 내용을 알아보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일본 오사카에 있는 가까운 아스카 지역은 주로 백제에서 건너온 사람들을 중심으로 하는 집단이 살던 지역이었습니다. 이 주변에는 7세기 전반경인 아스카 시대 전기의 왕릉을 중심으로 한 시나가타니 고분군과 그 주변에 보이는 아스카 센츠카 고분군과 이치스카 고분군이라고 하는 분묘들이 보이고, 그곳에서 발굴된 수많은 유물들이 고대 한국과 밀접한 연관이 있는 것을 저희 다른 영상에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지역에 삼국사기에 문주왕의 동생으로 기록되어 있고 중국과 일본의 역사서에도 기록이 남아있는 곤지왕과 그 후손들을 모시고 있는 아스카베 신사라는 곳이 있습니다. 아스카베 신사는 유라쿠 천황 때에 도래한 기록이 있는 백제계 아스카베노 미야코 일족의 조상신인 백제의 곤지왕을 제사 지내는 곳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일본 오사카의 긴테츠 미나미 오사카선 가미노 타이시역에서 내려 역 광장의 반대 방향의 마을을 지나 언덕 위로 조금 걸어 올라가면 이 신사와 만날 수 있습니다. 아스카베 신사는 905년에 편찬된 율령의 시행 세칙인 엔키시키 50권 중에 90권에 기재되어 있는 신사의 이름으로 정부가 운영에 관여하는 곳이라는 시키나이 신사라고 나오는 유명한 신사입니다. 헤이안 시기 초기에는 자손인 구다라노 스쿠네와 미하루노 아손 등의 노력에 의해 859년 8월에 정사 위하라는 관위를 받음으로써 다다음해 10월에 관사가 되어 궁중에서 관리하는 신사가 됩니다.
현재의 본전은 남쪽으로 신사 한 채가 조형되어 있으며 아주 좁은 부지에 조그마한 형태라서 옛날의 규모를 상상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역 뒤에 주택들로 둘러싸인 길 한가운데 석조 도리가 있고 그곳에서 신사까지 조금 더 올라가는 거리를 감안하면 오래전에는 꽤 큰 규모였던 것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모시고 있는 곤지왕은 한국, 중국, 일본 역사서 삼국사기, 송서, 일본서기에 모두 나오는 인물로 어떤 내용으로 그를 알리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삼국사기 백제본기에 문주왕 3년 477년 4월에 왕의 동생 곤지를 뇌신 좌평으로 임명하고 큰아들 삼근을 태자로 하였다. 그해 7월 뇌신 좌평 곤지가 사망하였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삼근 왕을 이은 동성왕에 대하여 소개하면서 동성왕은 문주왕의 동생 곤지의 아들이다 라는 기록을 볼 수 있습니다. 중국의 역사서 송서 백제열전 458년에 백제에서 사신을 보내 관직을 내려주기를 청하니 우현왕 여기를 광군 장군으로, 행정로장군 좌현왕 여곤과 행정로장군 여훈을 정로장군으로 삼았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우현왕 여기와 좌현왕 여곤이 당시 백제에서 큰 권한을 갖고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곤지왕을 여곤이라 불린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역사서 일본서기 유라쿠 천황 5년 461년 4월에 당시 개로왕인 가수리군은 당시 동생 곤지를 부른 이름인 군군에게 일본으로 가서 천황을 섬겨라고 하니 군군은 상군의 명을 따르겠습니다. 원하는 것은 군의 부인을 저에게 주신 후에 보내주십시오. 라고 말하니 가수리군은 임신한 부인을 군군에게 주면서 나의 임신한 부인은 이미 산딸이 되었다. 만일 가는 중에 출산하면 배에 태워 어디에 있든 속히 국가로 보내도록 하라 라고 하고 일본으로 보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동년 6월에 임신한 부인은 가수리군의 말대로 축기지 가까라시마에서 아기를 낳는다. 그래서 그 아이 이름을 도군이라 하였다. 그래서 군군은 배 한 척에 도군을 백제로 보냈다. 그이가 무령왕이다. 백제인들은 이 섬을 주도라고 부른다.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동년 7월에 군군이 미야코에 들어왔다. 이미 5명의 자식이 있었다. 백제 신찬에 이르기를 신축년에 개로왕이 동생 곤지군을 외나라에 파견하여 천황을 모시게 하였다. 형왕으로 호의를 보였다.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서기 유라쿠 천황 23년 479년 4월에 백제 문군왕이 사망하였다. 천황은 곤지왕의 5 아들 중에서 둘째인 말다왕이 총명하여 백제의 왕이 되게 하였다. 병기를 하사하고 축키지국의 군사 500명이 본국까지 호위하였다. 이가 동성왕이다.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815년에 편찬된 일본 고대 씨족의 출신별 일람서인 신찬성씨록에는 아스카베노 미야코는 백제 비유왕의 아들 곤지왕의 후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곤지라는 인물은 송서의 내용을 통해서 고구려와 한성백제가 팽팽하게 대치하던 백제 개로왕 시기에 군사적으로 강력한 역할을 한 것 같고, 그 후에 일본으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무령왕과 관련된 이야기를 역사 속에 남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오사카 가미노 타이시역 근처 아스카베 신사 지역에서 터전을 잡고 생활하다가 말년에 백제로 돌아와 내신 자평으로 역할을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본서기 유라쿠 천황 때 기록의 진위 여부, 배경 등을 별도로 생각해 본다 하더라도 둘째 아들 말다를 천황이 백제 왕으로 보내는 기록 등을 볼 때 곤지왕의 일본에서 위상은 막강하였다고 보여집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앞의 여러 사서들을 기반으로 하여 곤지왕에 대한 많은 연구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백제와 고대 일본에서 활약한 곤지왕에 대한 더 깊은 연구는 한일 관계 발전에 있어서 좋은 역할을 할 것으로 여겨집니다. 가까운 아스카에는 유난히 포도밭이 많아 현재도 포도주 산지로도 유명한 곳입니다. 멀리 고대 한국을 떠나 이곳에 정착한 고대의 도래인들을 생각하면서 이 지역을 걸으면 포도밭이 넓게 퍼져 있는 구릉의 조용하고 한가로운 분위기 속에서 풍부한 고대 한국 관련 역사 유산을 접하고 그 의미를 알아가는 이상의 고대 한일 역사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일본 열도에 남아있는 고대 한국과 관련된 놀랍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계속 올리겠습니다. 이 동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